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하는 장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현장은요, 부천시 심곡본동에 위치한 현장인데 이 현장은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주목! 왜냐하면 2억대 초반입니다. 와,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데 2억대 초반 부천의 심곡본동에서 이 물건은 여기밖에 없어요. 이거는 은행 물건이고요. 심지어 여기 지금 이 지역이 모아타운 재개발 지역으로 확정되었기 때문에 재개발로 이거 물건 구입하시는 거 완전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천역 인근이기 때문에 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 인접해 있는 지역이고요. 주변에는 내려가시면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바로 앞이에요. <laughs> 자녀분들 키우시기도 좋으신데 제일 중요한 거는 투자입니다. 투자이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발빠르게 빨리 문의하셔야지 2억 초반대가 단 2개밖에 없어요. 단 2세대입니다. 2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셔야, 그렇지 않으면 나갑니다. 진짜 2억 초반대 정말 부천에서 없어요. 여기 현장 유일하니까 꼭 문의 주시고요. 밑에는 이제 지하 주차장 완비되어 있기 때문에 살기에는 완전 좋고, 바로 앞에 보시면 이렇게 단풍 풍경 보이시나요? 자, 이 집 내부도 한번 저랑 함께 보러 가시죠. 자, 그럼 이 특가 매물 내부 보실까요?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키 큰 장 이렇게 3칸, 가운데는 이게 거울장 해놔서 나가실 때 온 매물이 보기도 좋으시고 밑에 마찬가지로 띄움 시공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슬리퍼라든가 자주 신으신 분 깔끔하게 집어넣을 수 있고 일간 소등 버튼 되어 있습니다. 중문 이렇게 삼연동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들어가시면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배경 완전 좋습니다. 사이즈는 한 3200 정도 돼요. 이 정도 사이즈면 이 가격에 완전 괜찮은 거실 사이즈예요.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큰 용량으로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이 가격에 시스템 에어까지 무상 옵션입니다. 자, 뒤에 보시면 이렇게 주방입니다. 주방이 길게 이렇게 길게 일자로 시공되어 있고요. 무광, 상부장, 하부장이 무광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위에는 보시면 이렇게 인덕션 하이라이트 마련되어 있고요. 사각포 싱크대, 깊은 사각포 싱크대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이렇게 한 자리 있고요. 옆에 보시면 공간이 있기 때문에 김치냉장고 있으시면 여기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여기 옆에 보시면 또 이런 짜투리 공간에 열어볼까요? 보일러를 깔끔하게 안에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실외기하고 깔끔하게 넣어서 안 보이게끔 이렇게 옆에 공간이 이렇게 조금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청소기 같은 거 보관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이런 공간이 있어서 여기는 이제 식탁 같은 거, 식탁 배치하시면은 식사하실 때 용이하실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통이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그래서 식탁 자리는 무난하게 나오신다는 거. 자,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솔직하게 크진 않아요. 한 2500 정도 사이즈 나오는데요. 근데 이 정도 가격에 투룸보다 안 되는 가격에 3룸 구조로 뺐다는 거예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정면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거울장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사용하기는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옆에는 이렇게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수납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사용하실 샤워부스 있어서 샤워하실 수 있게끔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타일은 깔끔하게 무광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방. 작은 방도 사이즈는 한 2600 정도 나와요. 2600 정도 나오는데 이 가격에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이 정도 사이즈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침대도 무리 없이 들어가고요. 옆에 책상 놓을 수도 있고 옆에 장롱 조그만 거 넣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요쪽 방, 저쪽 방보다는 좀 커요. 여기는 한 2800 정도 나오고요. 여기도 침대, 책상, 장롱까지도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 자, 요 짜투리 공간 이렇게 팬트리가 있습니다. 야, 이 가격에 팬트리까지 있어요. 대박입니다, 여기. 자, 지금까지 부천시 심곡본동의 2억 초반대 은행 물건, 심지어 재개발 모아타운 아파트 용도 택지 개발 되는 지역이고요. 확정 지었습니다. 확정. 투자 가치도 완전 좋은 현장이니까요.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세요. 단 두 세대밖에 없어요. 단 두 세대 2억 초반대 빠르게 연락 주세요.